아오잉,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고 싶은 직업 있나요?
오늘 하고 싶은 건 솔직히 죽스포크 상 핫탑 보내고 싶어요. 나 진짜 더식스 멤버 바꿀까? 좀 충동적이긴 한데 요즘에는 차라리 기공사나 호크 이런 애들이 낫지 않나? 엉모닝만 일단 배를 가를까? 야, 얘 배 하나 가르면 신멸 6개랑 홍염 5개나 나온다. 야, 이거 호크 주면은 딱인 것 같긴 한데. 호크 하기 싫은 척 하라고요? 너무 늦었다. 호크 무기 몇 번 딸깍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붙으면은 마음이 조금 더 달라질지도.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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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아니 호크야, 한 걸음만 더 가면은 좋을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눌러볼까? 아, 일단 여기까지. 아, 내 돈! 제발! 아, 전직업 유저가 유기한 서포터. 아, 내가 이거를 또 할 줄이야. 그리고 얘는 뭐 강화 금방 가니까. 밑줄로 바꿔주시죠. 밑줄. 밑줄 강투만 해도 1등으로 딜한 건데 잔열은 안 떠요.
그럼 밑줄 강투로.
오케이, thank you. 자, 아이템 레벨은 1520까지 일단 맞췄고요. 이거는 구멸은 껴야 가족사진에 뜬다. 자, 일단은 쿠쿠스 이튼부터 한번 가볼게요. 쿠쿠 업글 좀 해야 돼서 버스 좀 태워주세요. 제가 맨날 태워드렸잖아요. 초스게임으로 한번 쭉 가능하신 분? 오, 1600, 그리고 1610, 그리고 서포터? 서포터는 제가 가면 돼요. 그래, 잠깐 맛보기로 제가 서포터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드릴게요. 아, 나 이거 답답해서
어김없이 조력자.
안되겠다. 그럼 조력자 뜨면은 바드 캐삭하겠습니다.
딜바드 안 하려고 수작 부리네.
바드는 좀 노잼이긴 해. 아니 말고. 들어간과 동시에 바드의 평타는 유도니까 평타 써주고 싸쇼 못 치고 암수 던지고 바로 3버블. 자, 천상 1초 남았으니까 요쯤에 딱 깔아주고 바로 이제 낙인 못 치고 심포. 위놈을 가까이서 부항부항 수연 주고 서곡 쓰고 낙인 못 치고, 자, 공중 바로 못 쳐주고, 자, 여기서 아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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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먹 아덴 쌀먹 아덴 쌀먹 부항부항 부항 부항 부항. 자, 이러면 2버블 들어갔죠? 봐, 찬조. 에? 왜냐면 끊기지 않았으니까, 그쵸? 빈틈이 없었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천상을 미리 깔고 용맹을 미리 줘버리고 바로 갈망 묻혀가지고 낙인까지. 자, 음지 딱 다 들어가게 맞춰주고 낙인 묻히고 아갸갸갸갸갸갸갸 하고 서곡 끝. 다음. 깔끔하잖아. 어? 자, 그러면 업그레이드하고 딜바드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쿠 업그레이드 2V 되어 있고요. 이 정도면 쌀 세팅도 아니고 보리 세팅이긴 해. 스펙 비슷하신 분 위주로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창술 너무 빡센데? 18각이기도 하고 요 정도면 비슷하다. 1540이긴 하지만 모품이 좀 낮아. 신배마? 빡센데. 악마 사냥꾼 강무대연. 자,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딜바드 같은 경우에는 천상의 자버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용맹을 키면은 이제 진용, 요걸로 이제 치적이랑 이런 거 오르고요. 그리고 사홀의 백 어택이 있기 때문에 사홀을 백 어택으로 맞춰주면 나쁘지 않다. 마나가 그리고 몹시 매우 많이 모자르다. 그래서 마나 회수가 좀 필요합니다. 음진 쓰면서 아드로핀, 단심 쓰고 소나티네 쓰고 아갸갸갸갸 쓰고 오라토리오 슛!
오, 딜 맛있죠 생각보다. 잔열행동, 잔열행동, 잔열행동. 소나틴의 잔열행동? 극한으로 잔열행동했다. 자, 이거 진짜 모릅니다 여러분들. 직업 위에 숙련도가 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아덴 쌓아주면서 카운터 서곡 서곡. 직업 위에 숙련도가 있다. 아, 제발 오라토리오 쓰고 끝나면 이거 진짜 모른다. 오라토리오까지, 오라토리오만. 천상, 음진, 오라토리오 슛! 아, 너무 늦었다. 제발. 아, 이거 서포터가 두 명 뜨면 어떡해. 아니, 이거 밑줄 딜러가 없어. 이거 나잖아, 밑줄 딜러. 암만 봐도 나야. 아니, 이거 밑줄 딜러가 안 나오는 게 어딨어요. 근데 여기서는 잔열 뜨겠지. 자, 일단 한 목숨은 먹고 가는 거예요. 그죠? 지금! 아, 깔끔하잖아. 짬이 있지. 백 어택 잡고 아드로핀 슛. 음진 캔슬해주면서 단신. 아니, 내부 나쁘지 않은데? 음진으로 뛰어버리고, 자, 바닥에 생기는 거 피한 다음에 단신. 엘라카시아 슛. 기절 슛. 기가 막히잖아. 이 내부 귀신입니다. 오라토리오까지 들어가면 딱 좋겠는데 끝났네. 이거 내부가 잔열 25% 이상이면은 진짜 밖에서도 잔열 뜰만해요. 근데 약간 애매하게 막 한 20% 강투 밑줄 이러면 아까 나 진짜 투사딸이었다. 이러면 아까 제가 밑줄이었어요 진짜로. 아, 억울하다. 삼관문에서 보여드립니다. 흐름 가져와 그냥. 음진 아드로핀 쭉. 아니 근데 딜 진짜 괜찮지 않아? 이거 고대 세팅도 안 된 거고 아무것도 안 된 건데?
인기야 머리공학.
센 거 같은데? 오라토리오 쿨이 돌긴 했는데 이거 오라토리오 각인가? 오라토리오 야야야야야 막틱은 들어갔다 그래도. 아, 잘하면 안 뜨겠는데? 안 되겠다. 야, 이걸로라도, 야, 이거라도 받아. 절구라도 받아. 제발. 이거 3관문 아니면 힘들다. 강모 졸라 세다니까 이거. 근데 4관문은 그나마 강모가 딜하기 힘들긴 해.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저것이
야, 환각이 꺼졌어? 아, 이거 개 에반데? 뭐하냐 바드야. 아, 뒤지게 날라다니네. 실의는 또 뭐야? 알 수 없는 힘에 짓눌려 공격 불가가 됐다는데? 가운데 들어가면 실의가 떠요? 라떼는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응애! 오케이. 너만 없으면 내가 1등이야! 암살은 안 된다는 조항은 없었잖아요? 가자! 어? 오히려 좋아. 어차피 환각 다 시켜야 돼. 이거 아이고! 자, 일단 진행이요. 이건 뭐 제가 죽인 게 아니니까, 그쵸? 해옹을 밟아주면서 음진 스페이스바로 캔슬하고 소나틴의 스티그마 서곡. 그렇지. 뭔가 템포를 찾았다. 템포를 찾았어. 이제 딜바드가 나고 내가 딜바드다. 지금의 난 다르다. This is 딜바드! 구멸 쓰고 대현 죽어야 거요 먹는다. 아니 근데 구멸이랑 칠멸이랑 비교할 거면 무강도 비교를 해야지. 무강이 딸리니까 구멸을 낀 거고 다 비슷한 스펙이에요. 아니 그리고 정작 딜바드 뽑은 사람들은 채팅 한마디도 없네. 개빡치게. 뭐하냐 딜바드 뽑은 사람들. 아, 여기 있구나 레서판다님. 그래, 같이 고통받자. 연대 책임이야. 고대 책임은 없나요? 넌 나가라. 고대 책임도 있으면 뭐 고대 학세 대신에 연대 학세도 낙인 2개.
좀 맞아라! 그거 아십니까? 내가 여기서 체방이 제일 낮아. 체방 딸이란 말이야. 낙인 확인, 낙인 확인. 낙인 안 되면은 그 책상에 앉아있다가, 남자분들은 아시죠? 거기 끼임. 진짜 그러면 죽는데 그거. 괜히 그 책상에 모서리에 걸쳐 앉았다가 탁 믿고 있었다고. 풀핀데 왜 자꾸 구슬을 깔아요? 도아가 돈 받았냐? 딜빵이 우스워? 아, 이거 안 떴다 이거. 아, 아니 구슬 개 많이 깔아라. This is 딜바드. 육관문만 뜨면 진짜 모릅니다. 출발해, 출발해, 출발해. 야, 몽환 논란 바로 없애버려. 들어가면 딜로스야. 아, 근데 자꾸 넘어지네. 리트 마렵네. 아, 다 죽여버리고 싶네. 죽어! 아, 왜 아무도 안 죽어? 아, 왜 내가 노매야. 환문 안 깔아주는 거 봐라. 도아가 이거 돈 받았어, 돈 받았어 이거. 나 물약이 없다. 야야, 이때는 또 저달 주네. 돌겠네. 응, 안 주면 내가 절구 쓰면 돼. 수고. 야, 노나 먹지 마라 스커야. 그걸 왜 먹냐. 아, 노나 먹었네 이거. 좀 줘봐. 오케이. 아, 어포 제대로 쌓았네. 다시는 서포터를 무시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거 저거 써도 되나요? 아, 샨디 마렵긴 한데 해도 어차피 죽을 사람은 죽어. 아, 잠깐만. 지랄 지랄. 아! 오, 쉣. 아, 우리 도화가님 봐봐, 죽을 사람은 죽잖아 이 수코들아. 아, 이러면 허무하게 끝나겠네. 이거 가족사진을 뜰 수가 없네. 콜라님도 죽죠 이렇게 된 거?
뭐야?
아니, 죽지 마요, 죽지 마요. 아, 이거 허무하게 끝났다. 허무하게 끝났어. 야, 님들 이거는 밑줄로 쳐주세요 진짜로. 어? 그래도 잔열 떴다. 이거 제가 이긴 거 아닙니까? 아, 미션 성공으로 할까요? 성공! 아이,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아무도 안 죽으면은 14,000골이었는데 죽었기 때문에 10,000골드 입찰하겠습니다. 그래도 고생하셨습니다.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 뽕뾰로로로 크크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뽀랑 똥똥루룽.